LG전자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자가관리를 하신 고객에게 안내되는 필터 클리닝 안내 영상입니다. 먼저 공기청정기의 전원을 꺼주세요. 덮개 분리 전 청소기로 겉면을 청소해주세요. 앞뒷면의 덮개를 살짝 당기면서 들어올려 분리해주세요. 먼지가 날리지 않도록 필터가 장착된 상태로 청소기로 먼지를 제거해 주신 후 필터의 손잡이를 잡고 앞쪽으로 당겨 꺼내주세요. 덮개와 제품 안쪽을 물티슈로 닦은 다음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진공 청소기로 필터의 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해 주세요. 필터의 손잡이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하여 본체에 넣고 앞뒷면에 덮개 네 곳에 홈을 맞춰 잘 닫아주세요. 덮개 사이가 벌어지고 높이가 잘 맞지 않으면 덮개를 분리한 다음 다시 조립해주세요.